프리 채널에 어서와! 빨간 버튼을 눌러줘. 회원증은 비스듬하게 스캔해.
동전을 넣어줘. 프린트 완료! 프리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 주얼 일 탄 리카 컬렉션 프리 채널 스타트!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시작되는
결정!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잘 부탁해. 쿨하고 멋진 채널 많이 많이 만들어 나갈 거야. 앞으로 잘 부탁해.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원피스, 슈즈, 헤어 액세서리, 베스트 샷 아이템.
파란 버튼을 눌러서
이 코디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도전해봐.
모두 함께 귀엽게 짠! 모두 함께 활기차게 가자!
이 그룹으로 지금 바로 on air 친구야. 우와! 간다! 트윙클 토즈 프리채널 코디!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준비됐어? 스타트!
트윙클 주얼의 반짝임을 가슴에 멋지고 우아한 라이브 시작합니다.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주얼의 코디로 반짝, 주얼의 코디로 콩닥, 미소는 전부 두근두근 콩짝 콩짝 반짝임이 넘쳐나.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주얼의 코디 난 항상 꿈꿔왔어. 바로 이 무대 하트는 중심에서도 가장 좋은 거잖아.
퍼펙트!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도전! 와글와글! Yes! 팔로우 친구 모두가 해피 걸!
이밤 이름을 알고 있니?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유명 아이돌인 나는 공주, 인어공주 엔젤은 아닐 거야. 아니겠지. 아닌 게 아니야.
내가 내 소원 위해 윙크를 한다면
아주 특별한 보석으로 태어날 거야.
퍼펙트!
공주의 미래 나 꿈만 꾸다가
그룹 어필 버린다면 너무 아쉬울 거야.
순간이
완전 퍼펙트! 하나, 둘, 포즈!
그래도 전 세계로 멀리 멀리로 퍼져나갈 거야.
계속해서 신나게!
주얼의 코디로 퍼펙트, 주얼의 코디로 hello. 나만의 헤어스타일과 멋진 안경까지 번쩍 번쩍 반짝임이 넘쳐나. 주얼의 코디 그 누구보다 멋진 센스 가지고 세상을 멋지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잖아.
퍼펙트! 도전! 더더더 발전! 완전 perfect! Happy lucky! Fresh 후르츠 바스켓! 도전! 모두의 좋아요 잘 받았어.
샤샤샤.